잠시 후 도착할 곳은 테마공원 서울랜드입니다. 꿈과 행복이 가득한 서울랜드로 입장하실 분들은 이곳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추워요.
저도요. 아,
아, 이 날씨에 브이로그 잘못된 선택인 것 같아.
그니까 손 시렵지? 여기밖에 안 해?
그러게.
보고 올게. 근데 이거 약간 번개처럼 된 거.
해?
여기밖에 안 해. 줄이 어디야?
아, 그거 꺼내야 된다.
이거 사진 내가 보여줄게.
그거. 아싸. 오면서 가발이 앞머리가 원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었거든? 살짝 눌려서 이렇게 됐어.
<laughs> 귀엽네.
왜 기침하지?
감기 걸린 거 아니야?
걸렸나?
뭐 웃긴 보인다.
오! <laughs>
어, 이거 날먹 따라가네. 아니, 어쩔 수 없다.
추워. 감사합니다. 나도.
바로 줄 서러 가?
지금 무대 몇 시부터야?
엄마.
<laughs> 나 핸드폰이 지금.
어, 그래.
아니면 공기계로 찍을까?
아니, 씨발, 코코페를 여름에 오고 겨울에 오고 미쳤나, 그냥.
아니 진짜 서울랜드 존나 자주 온다 이거.
왜?
서울랜드 너무 자주 와.
서울랜드 행사가 제일 가깝냐, 니?
나, 나 부만축이 제일 가깝지.
아.
<laughs>
<laughs>
아무래도 그렇지 않겠냐?
야, 그거는 칠월에만 열리는 거 아니야?
<laughs> 맞아. 난 일 년에 한 번 열리는 행사가 더 가까워. 제법 레어하죠?
그렇네요.
제법 특별하지?
그렇네요. 그거 말고는.
없는데?
양재는?
양재도 한 시간 반에서 사십 분 정도인데 버스가 있어. 근데 이제 그 버스를 놓치면은 <laughs> 그 버스, 이게 내가 오늘 한 시간 일찍 도착했잖아. 그게 버스 때문이야. 나 선바위에서 내렸거든?
음. 어.
근데 그 버스를 타면은 한 시간을 일찍 오거나 한 시간을 늦거나 둘 중 하나야. <laughs> 시간을 맞추려면. 배차 간격이 사십 분에서 오십 분이란 말이야?
아, 미쳤네.
근데 내가 봤을 때 그렇게 적혀있긴 한데 아닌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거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이십 분이야. <laughs> 진짜.
아, 어.
저번에 뭐지? 그거 뭐지? 저번에 좀 있으면 도착을 한다 해가지고 기다렸다?
어.
안 오는 거야. <laughs> 아니 심지어 그 계속 어디 있는지 뜨잖아 버스가.
어, 어, 어.
그걸 봤는데 이제 회차를 해야 되는데 없어진 거야 그냥.
어. 어디 간 거야?
회차를 안 하고 버스가 없어진 거야.
어.
근데 또 조금 뒤에 한 개, 한 대가 더 있길래 그냥 기다렸다?
어. 어.
근데 그것도 없어진 거야.
어.
<laughs> 그래가지고 뭐지 하고 봤더니 그 다음 버스는 아직 서울에 있어.
슬러시 사줄까?
돌았냐? <laughs> 그냥 죽으라고 해. <laughs> 슬러시 사줄까 이러네?
아, 어른이 사주면 먹는 거야.
아, 진짜 너무 화가 나. 형.
<laughs> 진짜 슬러시 먹자.
제정신이세요? 형 제정신이세요? 형이나 드세요. 내가 사줄게, 내가.
아니, 괜찮아, 괜찮아.
형, 제가 사줄게요.
괜찮아.
제가 사준다니까요?
괜찮아, 준서. 많이 먹어.
제가 사준다니까요?
클 때잖아, 한창.
<laughs>
얘 닮았어.
뭐가?
너.
치킨아?
몰라.
치...
천재 북. 진짜 닮았는데?
어, 웃기다. 진짜 피추 닮았다는 소리 살다 살다 처음 들어보.
아, 진짜 닮았다니까?
네네.
아, 저거 타고 싶어.
에? <laughs>
<laughs> 아, 저거 타고 싶다고.
뭘, 뭘 타고 싶다고?
저거 타고 싶다고.
<laughs> 아, 안 들려.
<laughs> 저거 타고 싶다고.
아, 저 미끄럼틀?
어. 아, 뒤에 있는 거 말고.
아, 깜짝 놀랐네.
<laughs>
차도 되긴 하겠는데, 안 쪽팔리겠냐?
어.
<laughs> 요만 애들밖에 없는데?
아, 아니, 너도 같이 탈 건데 무슨 소리야.
너, 네 허리까지, 야, 나 지금 안 붙어, 손가락이. 새끼 손가락이 안 붙어.
거라고.
아니, 여기가 조명이 좀 별로여가지고. 어, 이쪽이 낫다. 나 말고 너를 찍어도 될
어, 저요? 사람들 나오는데?
블러 안 되나? 자동 켜놓긴 했는데. 근데 어차피 나와도 내가 다 블러 처리할 거라서. 네 얼굴은 안 해.
제 얼굴도 좀 해주시길.
네?
제 얼굴도 좀 해주시길.
싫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이.
호이.
오이
호이, 호이. 호이, 호이. 무대 영상만, 왜?
가봐.
왜?
천재가 준 이어폰.
<laughs> 제가 형을 사랑하는, 아니, 사랑하는 된다 생각하는 마음이 이렇게요?
나도 준수야 나도 사랑해.
아, <laughs> 난 사랑은 아닌데.
에랑님 어디 가요? 준수 내가
분수대 저희도요.
아,
되게 재밌어요. 이거 재밌어요. <laughs> 네.
어디 가세요?
저희는 이제 천막 한번 갔다가 또 분수대 한번 갔다가 또 이렇게 빙글빙글 <laughs> 빙글빙글 돌다가 만나요.
아,
<laughs> 이따 봐요.
찍고 있는 거예요?
네. 다 올려야지. <laughs> 얼굴 안 가려주겠어.
아니, 지금 거의 얼굴이 빛이야.
<laughs> 아, 아, 맞네, 맞네.
빛밖에 안 보여. 옆방이구나.
맞네, 맞네. 그냥 올려야겠다. <laughs> 뭐야, 이 사람들.
따뜻하게 입고 다녀. 아이고.
얘 손 시려운 것 봐.
생각보다. 아, 근데 생각보다 몸은 별로 안 추워서 지금.
핫팩은? 밑에 살색이 보이는 분이라니.
저기, 주머니에.
잠깐 담요를 좀 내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담요가 안 내려가더라.
그러니까, 아니, 내가 얘 추울까봐, 추울까봐 담요를 가져왔거든?
못 내려요, 못 내려.
근데 다리가 길어가지고 밑에까지 안 가는 거야.
야, 아, 너도 여기가 찐병찬이네.
너라도 써봐. 아, 역시 병찬이. 어.
아, oh yeah.
죄송해요. 아, 준수 저 다리가 좀 짧. 저 사실 모르셨지만 제 다리는 이만큼밖에 없어요.
야, 이거 나한테 씌우겠다고 얘가 산 거야.
튕기는 거 다 샀다.
구, 구, 구 리버레도.
아!
지인이지?
또 지인이야?
우와, 우와, 우와. 고정캠으로 찍어주시는 거예요?
그럼요.
전,
전, 저도 일반 캠 보고 싶지 않아요. <laughs>
전 가차없이 일반 캠으로 찍어버리거든요.
전 일반 캠 싫어요.
<laughs>
상, 카메라를 삼각대 말고 셀카봉을 사야겠어.
그러게요. 아, 근데 이것도 그렇게 짧진 않아요. <laughs> 짧나요?
<laughs> 제가 지금 이러고 있는데. <laughs>
<laughs> 어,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 저 검지 손톱이 다 깨졌어요, 오늘.
뭐야?
<laughs> 다니다 보니까 깨져 있더라고요.
왜 이래? 뭐야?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네요. 질문 만나볼게요.
냉.
재미하고 계세요, 혼자서.
혼자?
<laughs>
어, 맛있겠다. 여기서 올라가는 게 아닌가.
아, 예쁘네.
어, 안녕하세요.
알아보시는구나.
저기도, 저기도 어린이.
어, 잘 나오네요.
필터라서.
<laughs>
네, 조금 더 위에서 이렇게 찍어야 더 잘 나오는데 팔을 들고 싶지가 않아.
아, 얼짱 같고.
그래서 어제도 찍었거든요?
네네.
어제 각도가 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laughs> 넙, 넓적.
<laughs> 넙, 넙대기 준수.
<laughs>
그래서 그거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 아이스크림 사드릴까요?
아, 아, 좀 땡겨요. 아까 지은이 먹고 있었어가지고 좀 땡기긴 했어요, 이제.
아! 슬러시기?
아니, 슬러시 좀 에반 것 같고요.
슬러시기?
<laughs> 자꾸 제가 이렇게 추워하는 모습을 컨텐츠로 삼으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저 사드릴게요, 슬러시. <laughs>
<laughs> 아니, 살려주세요. 살려달라고요.
슬러시 사줄게요.
살려주세요.
나 이제 그냥 흑발과 뭐지? 흑백 투톤만 보면 다 모모로 보이는 병에 걸렸어.
<laughs> 아니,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이게.
그니까 저, 제, 제, 나, 죄다 모모로 보여.
천막이요? 아, 어디, 어디 천막이요?
네.
아, 거기요?
그 어제 계시던, 네.
어, 그렇네요.
어, 있다. 근데 너무 창간데?
잠깐 좋죠. 저 맨날 여기, 맨날 여기 와서.
여기 앉을까요?
전, 전 좋습니다.
좋아요. 어, 안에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앉죠. 저기 뭔가 많은 사람이 왔을 때 앉으셔야 될 것 같은?
ここにあった眩しさは希望、春夏秋冬陰らぬ太陽、僕らはひとときをかけるけるだろう。あらゆる屈託を壊して想像したい明日と君を連れながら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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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それが出会った意味になるように。